안녕하세요. 다유나비경제TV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경제방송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죠. 한 달 전과 비교하면 이십오 퍼센트가량 뛰어올랐는데요. 최근 미국과 달러 이야기를 하면서 달러가 점차 약세를 보이는 데다가 기축통화로서의 신뢰도가 많이 하락했다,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러면 코인이 어쩌면 지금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이 비트코인에 관련된 방송 두 가지 추천해드리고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첫 번째는 CBS 오월 이십일일 방송입니다. 어, 고란 기자님 나오셨는데요. 경제 전문 기자시면서 유튜브 채널 알고란 통해서 코인 이야기 매번 전달해 주시는 분이시죠. 이번 방송에서는 비트코인 가격 전망에 덧붙여서 국내 코인 시장의 현황과 미래를 얘기해 주셨는데요. 어, 간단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오늘 새벽에 십일만 달러를 돌파했죠. 물론 그 부근에서 아직 오락가락하곤 있습니다만 사상 최고가 경신이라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글로벌 분석 기관들은 올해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서 이십만 달러까지 간다, 이런 전망이 대세라고 합니다. 뭐 코인 시세 예측에도 예를 들어 점도표가 이렇게 있다면 이십만 달러를 예상하는 곳이 가장 많다는 거죠. 고란 기자님은 여기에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해서 십사만 달러까지는 간다고 예상을 하고 계시고, 기관 매수세에 따라서는 더 오를 그럴 여지도 충분하다라고 하셨는데요. 전통적으로 이 비트코인은 반감기에 따라서 가격이 급등하곤 했습니다. 반감기가 오면 비트코인 채굴량이 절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희소 가치가 높아졌던 거죠. 근데 지금은 이런 반감기에 따른 공급 충격은 거의 없어졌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 반감기 이전에 한 오십 개 캐던 걸 이제 이후에는 반감기니까 스물다섯 개 캤다면 지금은 육 점 이오 개가 삼 점 일이오 개로 줄어든 거니까요. 뭐 반으로 줄어든 건 맞긴 한데 절대량 자체가 크지 않은 거죠. 거기다 이 코인 개수가 총 이천백만 개 정도로 고정이 돼 있잖아요. 그 중에 천구백만 개가 이미 발행된 상태라서 공급으로 인한 이슈보다는 수요로 인한 이슈가 높다고 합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티에프 승인이나 기관 매수세 뭐 이런 거에 영향을 많이 받는 상태가 된 거죠. 전에는 이런 반감기가 올 때마다 뭐 사람들의 반감도 올라갔거든요. 아니, 반감기로 가격이 요동치면 이렇게 뭐 가격 왔다 갔다 하면 뭘 믿고 거래하냐, 가치가 있는 건 맞냐, 이런 이야기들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반감기의 영향을 덜 받는다? 어, 이거는 뭐 상대적으로 많이 안정화되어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어느 정도 안정화되어 있다고 한다면 약달러 시대를 대비한 투자 확실히 메리트가 좀 있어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최근 이슈는 단연 이 스테이블 코인일 텐데요. 원화의 경우에는 뭐 매력도도 떨어질 뿐더러 국내 금융시장이 굉장히 잘 발달했기 때문에 굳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사용처가 많이 있을 것 같지는 않다고 합니다. 어, 다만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논의조차 진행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의 통화 주권이 흔들릴 우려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 그런 부분에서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논의와 좀 진행 이런 건 있긴 해야겠죠. 뭐 특히 우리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이제 우리 K 콘텐츠 소비에 이런 데 활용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K 콘텐츠를 소비하려면 여튼 원화를 써야 되니까요. 어, 반면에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영향력이 상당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디지털 화폐 시장의 주도권은 여전히 미국이 가지고 있고, 달러도 뭐 약달러가 된다곤 해도 기축통화의 지위에서 물러나기엔 아직 시기상조라는 평가입니다. 달러가 기축통화 아니면 그러면 어떤 다른 게 기축통화가 될까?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직 대체할 만한 게 없다는 얘기죠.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의 링크 통해서 풀버전 꼭 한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SBS 교양이를 부탁해 오월 이십일일 방송입니다. 어, 오태민 작가님 나오셨는데요. 중국의 비트코인 그리고 가상자산 정책 변화 가능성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부상으로 인한 금융 시스템의 변화, 네, 요걸 주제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간단히 요약해보자면 중국의 경우에는 그동안 자본 유출 등의 문제로 인해서 이중 전략을 좀 써왔다고 합니다. 중국 본토에서는 규제하고 홍콩은 개방하는 이런 방식이었죠. 홍콩은 완전히 뭐 가상자산의 허브라고 불릴 정도로 역할을 다하고 있는 반면에 중국 본토는 철저히 규제해 왔는데요. 어, 이런 중국이 최근에는 미국의 금융 제재를 피하기 위한 전략으로 탈달러를 좀 꿈꾸고 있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코인 쪽으로 눈을 돌리고 있다고 합니다. 뭐 홍콩을 통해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승인하는 등 뭐 이런 활동들을 기존에도 해왔잖아요. 근데 이런 중국이 만약에 비트코인을 전면적으로 허용하게 되면 정말 엄청난 경제적인 기회가 열리겠죠. 사실 그전에는 중국이 이 자본 유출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뭐 완전 전면 개방하기는 어려운 상태였는데요. 탈달러를 꿈꾼다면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가 되면 법정 통화의 수요를 일부 대체하기 시작할 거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 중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제도화된다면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개별 국가의 통화 정책이 무의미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뭐 그도 그럴 것이 달러 가치와 연동된 코인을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쓸 수 있다면 월급도 코인으로 받고 결제도 코인으로 하면 되니까 어, 우리 돈이 많이 의미가 없어지겠죠? 자국 통화의 가치가 많이 훼손되는 거죠. 이러면 은행들도 앞다퉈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지 않으면 생존이 어려워지는 그런 시기가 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아까 잠깐 얘기했던 통화 주권 문제인 셈이죠. 미국의 은행들 경우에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준비를 이미 마쳤다고 하는데요. 어, 지금은 규제 당국의 허가 없이도 발행하는 것이 가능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 미국의 국채 판매 전략도 숨어 있다고 합니다. 외국 기업들이 만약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해서 미국 국채를 사면 어떻게 될까요? 이러면 채무자가 채권자 자산의 가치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뭐 이거는 달러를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경우에는 이걸 발행하는 국가의 통화가 일정 부분 대체되기 때문에 사실상 전 세계가 달러로 일원화된 채 미국채를 사는 것과 다름이 없게 됩니다. 이러면 경제적으로는 뭐 미국채가 아니라 그냥 국채가 되어버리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지 않으면 뒤처지면서 생존이 어렵게 되고 발행해서 쓰는 순간에 기축통화보다 더한 글로벌 단일 통화가 탄생해버린다. 이런 외통수 전략인 셈입니다. 이런 속셈 때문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아닌 그냥 뭐 다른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은 뭐 엄청나게 규제를 했는데요. 지금은 폐기됐지만 이 페이스북의 리브라 프로젝트가 바로 그 사례입니다. 달러만이 아니라 한 이십여 개 국가의 화폐를 바스켓에 담아놓고 평균을 내서 거기에 연동된 코인을 만들려는 시도였거든요. 근데 페이스북 사용자가 엄청나게 많은데 그 사람들이 이 코인을 쓰면 오, 전 인류 최대의 통화가 되는 거잖아요. 이걸 미국이 가만둘 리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 이 리브라 프로젝트는 폐기됐고 상당히 완화된, 상당히 완화시킨 이 후속 프로젝트마저 규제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치적인 생각을 배제하고 보면 스테이블 코인은 어떨까요? 지금 우리 금융체계는 결국 타 국가로 넘어갈 때 보이지 않는 국경을 넘어야 된다고 합니다. 뭐 규제도 있고 서로 프로토콜도 전부 다르고. 하지만 만약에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코인을 발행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국가라는 장벽이 사라지고 해당 기업의 플랫폼 안에서는 자유롭게 사용하고 교환할 수 있는 화폐가 생기겠죠. 이렇게 되면 금융 시스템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전 세계의 스마트폰을 팔고 있는 삼성이 삼성만의 코인을 만들어서 글로벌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한다면 이건 정말 상상만 해도 엄청난 일이 될 듯 싶은데요. 아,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풀버전으로 꼭 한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유나비경제TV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오늘은 사상 최고가 기록한 비트코인에 맞춰서 코인의 현재와 미래 전망을 다룬 두 가지 방송 추천하고 요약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